아, 내 얼굴 안 나와도 되고. 안녕하세요. 아, 찍고 있어. 오늘 할 컨텐츠는 뭔가요, 지훈씨? 지훈이 폰 언박싱 하겠습니다.
어, 감사히 잘 먹겠습니다.
어, 어 그래 그래. 아, 라벨을 뜯어서. 아, 오케이. 예, 라벨을 뜯어서. 어, 좋네. 저는 유플러스 앱에서 구매를 했고요, 핸드폰. 선물.
오, 응원봉.
어, 응원봉. 사은품인데 이거는 이거는 무선 충전 배터리. 아, 이건 나중에 까고. 이거는 아 이건 충전기. 원래 요만하지 않았어?
그러니까
왜 이렇게 얇아요?
가면 갈수록 얇아지고 있어.
십육 프로? 음, 원래 백이십팔로 하려 했는데 그냥 이오로 했습니다.
메모리 몇 기가죠?
골드 색상이 그 색상이랑 이거랑 고민을 많이 하다가 그거야.
언박싱 해주세요.
오케이, let's go. 에이에스엠알?
원래는 저거 안에 충전기랑 다 들어있었어.
에이에스엠알 하는데. <laughs>
어, 나이스. 어, 뭐라고?
<laughs> 어, 원래 충전기 이렇게 들어있어서 박스 두꺼운 거 아니었어?
안에 뭐라고?
그건 따로.
아,
아마 케이블만 있을걸?
케이블 가만 있어. 오, 어, 어, 괜찮다, 괜찮다. 오, 괜찮다, 괜찮다.
오. 얼마 주고 구매하셨죠?
이거 이오육 기가 백칠십만 원인데 팔십만 원 절반 정도 미리 내고 어, 나머지는 할부로 어, 했습니다.
아,
오, 카메라가 매우 크네요. 음, 카메라 개 크네. 이게 십사 프로인가?
십삼 프로 맥스.
십삼 프로.
아마 카메라가 형께 더 클 수도 있어.
아니야, 카메라랑 똑같, 똑같은 듯?
응, 응.
오.
이게 십삼 프로 맥스, 이게 십육 프로인데 카메라 크기는 음, 차이가 없고.
근데 이제 테두리가 매트해졌다는 사실.
앞면 비교해봅시다. 어, 앞면.
오, 이거 좋은데 이거?
어, 어, 케이블 이거 맥북 케이블 아니야 이거?
있네.
오,
이게 잘 안 꼬여 선이.
맞아, 맞아.
맞아 맞아.
어, 선은 아, 야, 이니가 활켰어요.
손, 손등 왜 그러지?
까불다가 <laughs> 화면 뜨는 것도 에이에스엠알.
어,
오호. 화면. 이제 앞면 전면 비교. 왜 이렇게 화면이 깨지셨나요, 차씨?
아, 필름이 깨졌어.
아, 오케이. 그래서 확실히 프로 맥스가 크다. 뒷면? 뒷면. 아, 옆면이 원래 십오까지 유광이었나?
옆면도 보여주세요.
막 그랬는데 십육 퍼센트 무광이 돼가지고.
그러니까 이거 좀 아쉽다.
어, 장점 뭐 지문이 덜 묻는다고 하는데 저는 유광이 더 나은 것 같네요. 옆에 이거 카메라 버튼
그러니까 카메라.
맞아.
터지는 동안 쿠팡에서 구매한 케이스.
어우,
어, 지나가시고 지나가시고.
설정해 주시고.
이건 케이스인데 이게 뭐라 했지 아까 너?
벨킨.
벨, 이게 벨킨? 이게 케이스 좋다네요. 벨킨 케이스.
어, 이게 진짜 좋아.
이거는 쿠팡에서 구매. 어때? 재질 어때?
지판이 고무 재질인 것 같은데?
케이스 껴볼게요.
착화, 착화 에이에스엠알.
오케이.
근데 형 원래 케이스 안 끼잖아.
이거는 새 폰이기 때문에 쉽게 돼요. 아, 아직 그걸 안 들었어. 애플케어.
아, 안 들었어?
어. 왜냐면 애플케어 여태까지 여러 번 들었는데
언제 들어? 쓴 적이 없어?
아, 한 번 있긴 해. 가영, <laughs> 가영이 어.
아, 눈물 없이 볼 수는 없어.
어, 생각보다 케이스 잘 맞고 옆면 음. 필름, 필름 껴볼까?
이런 거 깔 때 미니 손톱, 미니 발톱 사용한 적 있어?
이렇게, 이렇게 뜨는.
<laughs> 아, 좋은 생각인데 아직 한 번도 써본 적 없는데.
얘는 얼마 주고 샀나요?
만 원에 이만 원 사이? 그래서 얼마 안 해서 네 개인가? 네 개인가 들어있다고.
에? 나 실패용으로? 아니면 여분용?
네, 필름 한번 붙여볼게요.
강화율인가요?
강화유리 써 Use alcohol wipes. 알코올로 닦고 여기네요.
Alcoholic? Alcoholic intelligence.
음, top 이렇게. 여기 자세히 보면 top이랑 top이 top이 써있어요. Top. 이렇게 하고 하라는 것 같은데.
오, 딱 끼워져?
일단 화면을 닦을게요 한번.
이렇게 화면 한번 닦아주시고.
화면을 닦기 전에 내 손부터 한번 물치고.
<laughs> 아, 그치 그치.
어.
누구보다 위생을 철저하게 생각하시네.
어.
오늘은 어디 물티신가요?
오늘은 Inside Nature. 자연 속에. <laughs> Inside Nature. 위생을 철저하게 신경 쓰겠습니다. 이제 손 깨끗이 닦고.
어, 근데 뭐, 와중에 마오가니 분위기 미쳤어.
여기는 연세대 공학관 제사공학관 일 층 네, 마오가니라는 카페입니다. 알코올솜으로 닦았고 덮을까? 이렇게 한 거 맞아?
모르겠어. 이거 진짜 개 신경 쓰임 나중에.
도전해보겠습니다. 음. 먼지 제거했고.
가자.
이거 맞나?
야, 세 개 더 있어, 세 개 더 있어.
어, 세 개 더 있어요. 괜찮아.
어, 일단 해보자.
응, 그래. 그래.
가이드 스티커를 여기 했어야 되네. 중간에를 이렇게 쓱 해. 중간에 이렇게 쓱 해.
여, 어, 여긴, 여기 설명서에선 중간
쭉 빼? 쭉 빼?
여기서 이렇게 쓱.
부분부터 눌러서 기포 빼라.
그렇지.
오케이. 오.
된 거 같기도 하고.
아, 잠깐만, 여기가 여기가 <laughs> 살짝 이렇게 어,
<laughs> 어.
어.
일단 공기를 좀 빼주면 될 것 같은데.
뭐 케이스야 이거?
아, 케이스네.
<laughs> 어.
아, 케이스네. 오케이.
꾹꾹해, 꾹꾹이야, 꾹꾹이.
꾹꾹이, 꾹꾹이.
미니가 잘하는 꾹꾹이.
응.
아, 난 카메라가 너무 궁금한데? <laughs> 너무 jellyfish 되는데 이거.
<laughs>
나쁘지 않아 이거 약간 좀, 좀 느조시야.
그러니까. 아, 근데 난, 어.
근데 아직 공기빨이 좀 많이 남긴 했는데.
나 너무 스폰지밥인데.
이건 뭐야?
몰라, 뭐 스티커인가?
뭐야 이거 완전. <laughs> 진짜 환경 규제를 엄청 잘 지킨 것 같다.
한번 봐봐. 뭔지 봐봐. 어. 네, 아이폰 십육 프로의 아이클라우드로 네, 이전 핸드폰에 있던 정보 다 옮겼고, 잠금 화면을 이렇게 풀어주게 되면 기존에 사용하던 앱들이 다 그대로 네, 옮겨져 왔습니다. 네, 편리하네요.